챗지피티한테 물어본 사람도 있더라고요.
오.
니네가 우리 그 다 뺐을 텐데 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던데, 사람의 창의성과 사람이 많이 가치를 가진 잡은 남아있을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챗지피티가 하더라고요.
라인에서는 어떻게 모델을 개발하고 있는지 대해서 그리고 사례도 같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인에서는 무엇을 개발하나요, 저희가?
일단 뭐 메신저 쪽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네. 메신저 앱이다 보니까 그 아, 메신저의 텍스트를 보는 건 아니고요. 이제 많은 사용자분들 오셔가지고 놀 수 있는 부분들, 오픈 챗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그게 비슷한 이름으로 다른 데도 있기 때문에 어떤 기능을 하는지는 이제 이름만 들으시면 알 수가 있는데, 이제 그쪽에 이제 글들이 너무 많은데 그걸 그냥 이렇게 놀이터처럼 방해물을 하면 이렇게 서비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올라가는 컨텐츠들이 이상한 게 있는지 없는지 분류를 하는 것들을 이제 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 네.
그래서 그게 뭐 content moderation이라고 부르는 부분인데, 이게 텍스트만은 아니고요. 이미지랑 비디오도 뭐 이게 이상한 사진이다, 아니면은 짭퉁 사진이다 라든지 뭐 그런 메이커 사진들이 조작해서 올린 건지도 확인하고요. 아니면 그냥 텍스트로 욕을 쓰는 건지, 아니면은 뭐 불법적인 물건들을 팔려고 뭐 담배를 판다든지 하는 거를 이제 거, 걸러내는 업무들을 이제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이외에도 이제 막 이것저것 저희가 서비스에 올릴 수 있는 기능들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려고 vector search engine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유사한 이미지를 찾고 싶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때도 뭐 플랫폼이 여러 군데 있지만 저희가 쓰기 적합한, 그러니까 기존의 프레임워크에 올리기 좋게끔 이렇게 튜닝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채팅창에서 이렇게 이미지랑 이렇게 세트으로 올리면 어 누가 이미지 세 장을 보냈습니다 라고만 내용이 나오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어떤 사진을 보낸지도 한번 올려보려고 그 이미지가 무엇을 뜻하는지 표현하는 이제 그 이미지나 비디오 captioning 쪽을 한다든지, 뭐 뭔가 기존에 있던 서비스들의 검열하고 그리고 새로운 어떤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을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또 우리 이런 거 하고 있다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어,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content moderation이 있고, 그 다음에 기존 서비스를 좀 더 확장하는 것도 있지만 아예 AI 기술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서비스 같은 거를 제공하는 것도 내부적으로는 기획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어, 대표적으로 AI 프로필 서비스 같이 내가 내 사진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요새 이제 에이아이가 예쁘게 나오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그런 거 비슷한 서비스 같은 것도 이제 내부에 더 만들어서 예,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좀 크게 그림을 그려주는데 좀 구체적인 개발 사례에 대해서 네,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텍스트 필터 쪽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주로 하다 보니까 필터를 이렇게 모니터링하는 팀이 각 서비스마다 다 붙어 있지는 않아요.
네.
그거를 다 묶어가지고 모니터링을 한 곳에서 해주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모니터링 가이드라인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어떤 정답 세트을 만들어서 한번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어요.
네. 음.
그렇다 보니까 그 서비스들을 아우르는 형태로 그 정답이 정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모으려고 하니까 그 뉘앙스가 조금씩 다른 거예요, 서비스마다.
아.
그래서 그걸 다 사람이 수기로 다 전부 해주셨거든요.
<gasps> 아, 네.
그래서 수기로 한 걸로 이제 한번 학습을 해봤는데 그 뉘앙스 같은 걸 잘 못 잡기도 하고 그 막 수십만 장, 수백만 장을 이제 수기로 해달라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한 번의 실패 과정에서 데이터를 자주 모으는 것도 어렵고 모아봤더니 이게 사람 미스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모니터링 레벨로 똑같이, 그러니까 현재 서비스하고 모니터링하고 있는 거에서 더 많은 수고를 안 들이고 그냥 지속 가능한 형태로 가자라고 얘기가 다시 나와서 문제 정의를 좀 다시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모델의 구조나 이런 게 이런 거는 그 그냥 요즘 최신 나오는 structure들을 그냥 그냥 가져다 쓰긴 하는데 네.
음.
이때 텍스트 필터나 욕 같은 거는 항상 유행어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좀 주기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매번 학습을 할 때 이제 태그를 사람들에게 받아다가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어서 제일 좀 어려웠던 부분이 서비스하고 지속 가능하게 붙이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레이블을 바꾼다고 얘기를 했어도 일단 부족한 점이 그게 위키피디아나 이런 것처럼 문어체가 아니다 보니까 기존의 방식들이 잘 안 돼요.
네. 어, 네.
그래서 이게 다 구어체고 그리고 일부러 다 이제 스팸 피하려고 다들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아. 아,
이상하게 이렇게 쓰는 거 많이
어, 이게
특수문자도 막
있잖아요.
어, 특수면 놓고 띄어쓰기 하고 줄바 네, 그래서 그게 피해가는 게 많다 보니까 아, 이런 패턴들을 어떻게 좀 자동으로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를 변형하는 부분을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넣고 띄어쓰기 하고 똑같군요. 네네.
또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의 친구 챗지피티를 써서 아, 야, 얘, 얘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시를 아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식으로 얘가 말을 하는데 너라면 무슨 말을 하겠니? 뭐 이런 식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회사 기준에 사용자 데이터를 중시하는 라인이다 보니까 이게 외부의 에이피아이를 태우는 것도 아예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그걸 안 되다 보니까 아주 좀 고전적인 방법부터 그 요즘에 유, 유행을 많이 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훑어가면서 그 데이터를 어떻게 바꿀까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 말고도 더 고민이 많이 되는 게 이게 모든 서비스를 한 곳에서 모아서 하다 보니까 트래픽이 조금 많아요.
네. 네. 아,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모든 트래픽을 한 번에 모으지는 못하고 일단 수기로 만든 그 스팸 키워드로, 그러니까 이상한 단어 있는 애들만 모으는데 이게 한 일주일에 한 육천만 건 정도 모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주일 육천만 건인데 이게 전체 트래픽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키워드로 모아진 것만 이 정도인데 초당 한 백 건 정도의 이렇게 response를 줘야 돼요.
네.
이게 AI 모델이.
네.
근데 서버 사이, 서버 쪽에서는 그게 엄청 빠른 건 아닙니다만 AI 모델 막 그, 어, 우리 그림 그려줘 하면 얘가 몇 초 뒤에 답이 오거든요. 그러면 일 초에, 아, 그러니까 초당 한 영, 영 점 몇 개 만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모델을 좀 충분히 작게 만드는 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좋은 기술들이나 논문들은 보통 속도나 시간은 신경 안 쓰고 성능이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그 성능에 속도도 같이 포함돼서 이렇게 경량화된 것도 많이 탐색을 하고 그렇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그렇죠. 네, 그 아까 예시로 말씀드렸던 것 중에 그 채팅창에 이미지를 여러 개 올렸을 때 아, 얘가 어떤 것에 대한 이미지다라는 정보를 주고 싶어서 일단 그 피오씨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비디오 captioning은 비디오를 넣으면은 얘가 비디오에 대한 설명을 텍스트로 해주는 어떤 multimodal 구조이죠.
그래서 이 큰 틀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텍스트를 넣어서 embedding을 만들고 얘가 잘 모델링 한 다음에 결과물을 이제 텍스트로 뽑는다라는 점에서는 큰 틀에서 뭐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예시, 예시로 들었던 채팅창의 이미지 케이스 말고도 저희가 사용자분들에게 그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챗봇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이미지랑 비디오로 이렇게 올리고 싶으신 거예요.
어, 네.
근데 저희가 이미 만들어둔 파이프라인이나 이쪽에 텍스트 기반의 파이프라인이고 비디오 모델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 크다 보니까 그 속도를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그럼 비디오를 따로 빼서 얘를 텍스트로 다시 프롬프트로 넣어주면 비디오 정보를 얘가 일정 부분 훑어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럼 혹시 이 사진은 어떤 건가요? 이 그림은?
아, 이건 그래서 이 아까 트랜스포머라는 구조에 이미지랑 텍스트를 어떻게 동시에 입력을 넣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뭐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단어마다 그 embedding이라고 매칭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그걸 다 패치로 쪼개가지고 고전적인 형태로 이제 convolution에서 뽑든지 아니면 이렇게 embedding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그 embedding들을 어, 텍스트랑 이미지는 서로 말하는 게 다르니까 그거를 좀 변형을 해서 맞춰주는 이제 프로젝션 레이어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논문들이나 그 다른 업체들의 자신의 특장점이 저걸 어떻게 잘 했느냐를 이제 얘기를 하게 돼가지고 뭔가 논문을 쭉 훑어보시거나 하실 때도 거기 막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매몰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형태에서는 그냥 레이, 그 embedding을 잘 넣었는데 텍스트랑 비디오가 같은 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뭉쳐준다. 그게 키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네. 설명을 듣고 나니까 조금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피오씨를 해서 직접 이렇게 돌려보니까 막상 저희도 처음에 접근할 때는 어, 그러니까 브이엘엘엠이니까 일단 비디오를 넣으면 잘 되지 않을까라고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짧은 뭐 그냥 아, 이 동영상 또는 이미지에 대해 설명해줘 그러면 한두 문장으로 말해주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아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에 입력으로 넣을 거였으니까 최대한 많은 정보를 넣고 싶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세하게 설명해줘 라든지 뭐 이렇게 다른 프롬프트를 많이 썼는데, 이때 저희 비디오가 이제 초당 짧으면 삼십 프레임이고 많으면 육십 프레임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저기 아까 이미지를 넣을 때 어떤 비디오를 넣을 때 프레임으로 잘라서 넣는데, 그럼 그 중에 무슨 프레임을 넣느냐가 엄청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그림으로 뜨겠지만 두 가지 그림이 나갈 거예요. 근데 두 개 다 자동차 타고 리뷰하는 그런 동영상처럼 보이는데, 그것에 대해 설명해줘 라고 하면은 그냥 어, 어떤 사람이 차 타고 카메라도 보고 있어, 뭐 이 정도 설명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이제 어 그러면 그, 그 동영상에 나오는 차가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중요한 프레임이 안 들어가면 그 차에 대한 모습이 안 보이는 경우에는 이 차가 뭔지 설명을 못하고 이제 다른 말을 하고, 또 차 모습이 잘 나온 부분은 이제 그게 어느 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 그 브이엘엠으로 일단 갖다가 쓴다고 해도 초당 육십 프레임짜리 뭐 몇 분짜리를 넣으면은 그 엄청난 거니까 일단 그 앞에서 데이터를 좀 필터링해서 넣는 게 되게 중요해지겠다, 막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중요하다라는 게 뭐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모든 분들이 딱 이해할 수 있는 게, 아, 중복되지 않고 블러된 거 없이 딱 깨끗한 화질의 그림들이면 그게 비디오의 어떤 중요한 프레임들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건 저희가 지금 현재 서비스가 나가고 있는 건데요.
네.
이건 제가 개발하진 않습니다만, 그 이미지를 그 저 영상 보시면 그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아 이게 잘 좋아요 하면서 휴지로 묻어도 잘 안 되고, 그리고 광고 텍스트 같이 붙어있는 이미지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중에 제일 중요하다라고 할 때 저희서 중요하다는 건 비디오 전체에 대한 정보가 잘 녹아있는 프레임을 선택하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일단 embedding으로 먼저 추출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가시화해서 좀 편하게 선택을 하려고 이 차원으로 먼저 축소를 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디비스캔이라는 방법으로 유사한 그 이미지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 덩어리를 한번 지어줘 본 거죠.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그 덩어리 진 애들 중에 제일 중간에 있는 애가 나머지들과 제일 유사성이 높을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중간에 있는 centroid를 선택을, 네, 선택을 할 때 조건이 하나 있다면 이제 아 이렇게 막 흐릿하지 않을 것이라는 조건으로 선택을 해서 그 비디오의 어떤 중요한 정보를 찾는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뽑, 뽑으시는구나.
근데 여기서 중요하다는 게 위에서 얘기한 그 중요한 차가 뭐냐 물어볼 때는 또 다른 게 되지는 않습니까? 아까 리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차 프레임이 있는 위치가 조금 다르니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이제 비, 중요한 걸 찾는 부분도 따로 계속 그 연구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군집화 맞죠?
네.
군집화에 이제 픽하시는 그런 과정인 것 같은데, 말씀을 드리니까 저도 이걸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 올릴 때 자기가 알아서 괜찮은 부분은 썸네일로 하라고 추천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죠, 그죠.
왠지 비슷한 알고리즘을 쓰지
네, 맞습니다.
어, 맞아요,
네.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요 짧은 시간에 제가 또 배워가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라인에서 어떻게 뭐, 뭐 개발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례까지 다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회사에 대학생분들이 이제 가끔씩 이제 오셔서 어, 어, 이제 회사에 대한 소개를 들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분들께 저도 이제 저희 개발 조직을 소개를 하고 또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AI 주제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질문들은 여러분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질문을 좀 뽑아서 오늘 이 자리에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현장에서 챗지피티 사용하신다고 했는데요. 어, 요 관련해서 어, 조금 얘기 나눠주실 수 있나요?
일단 음, 아까 좀 관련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전직을 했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뭐, <laughs> 원래 이제 모바일 예, 팀, 팀 내 이동하면서 이제 그 주 업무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로 배워야 될 것이 엄청 많았는데 그 그러니까 새로운 걸 배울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네, 생각이 듭니다.
팀 내 이동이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단순히 이게 뭐야 했을 때 이제 아 이거는 그거는 이거예요 라고 답변해 주는 게 다가 아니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꼬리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런데, 아니면 예를 들면 코드를 이렇게 걔가 이제 왕창 한 스무 줄을 써줬어요.
네.
보통 옛날 같으면 이제 Stack Overflow 가서 관련된 거 찾았을 때 거기 예제 코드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거 보통 이제 이렇게 그러다 이렇게 붙이, <laughs> 붙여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지금 이제 물어보면 되잖아요.
네.
이 라인에 이거는 무슨 의미야? 그거를 어떻게 변형해서 쓸 수 있어? 아니면 이거는 왜 이렇게 썼어? 물어보면 걔가 이제 다 얘기를 해주니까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을 얻는 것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되게 공부하기 좋은 교재라고 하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수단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서 이거 제공해줘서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행복한 거죠, 사실. <laughs>
네, 여러분 저희 회사에서는 네, 근무 안에서 네, 챗지피티 사용할 수 있도록 네, 되어 있습니다. 많이 도움, 네, 많이 도움 받고 계신다고 이렇게 생생한 증언 해주셨고요.
네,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궁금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라인에서 AI 연구하나요? 그런 질문도 하시거든요. 네, 그건 또 어떠신지.
제 개발 사례들 얘기 드린 것처럼 연구를 안 하는 건 아닌데 이게 연구만 하는 조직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알앤디에서 이제 R의 비율이 아주 크진 않습니다만 일단 그 실서비스로 매칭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인공지능 모델에 내가 일 등을 하고 싶어 말고 어, 내가 뭔가를 만들면 많은 분들이 쓰게 하고 싶어 라고 하는 데는 이 라인만한 회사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서비스마다 다 이게 기획자분들이나 아니면 실제 그 사용하시는 분들의 니즈가 조금씩 다르세요. 적절한 걸 선택을 하고 적절하게 파인 튜닝을 해서 이제 서빙까지 나가는 어떤 그 일련의 과정들을 경험하기에는 음. 지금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래픽도 무지 많고요. 그리고 혹시 텍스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어 말고 저희는 <laughs> 일본어와 <laughs> 대만어와 태국어를 메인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네,
네.
다양하게.
다양하게
네.
동아시아 언어들.
네, 동아시아 언어들 다국어 모델을 이렇게 직접 서비스로 녹여볼 수 있는 경험가 많지 않아서 그 부분을 집중하신다면 되게 좋은 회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연구 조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실서비스에서 녹여내기에는 가장 좋은 회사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또 네, 질문 나오는 것 중에 어, 좋은 모델은 그러면 가져다가 쓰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있는데 이것도 맞나요?
해답이 아닌 거죠, 저희한테는. 왜냐면 우리가 그 서비스마다 요구사항이 조금씩 다르고, 예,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이제 단위 시간당 얼만큼 response를 해야 되는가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성능이 좋은데 얘는 뭐 정, 그 답이 나올 때까지 뭐 삼십 초 걸려. 근데 그거보다는 뭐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만 아 얘는 뭐 일 초에 답을 할 수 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한 trade-off를 어, 생각을 해야 되고, 사실 엔지니어가 해야 되는 게 그런 trade-off 사이에서 어떻게 그 requirement를 맞출 건가를 생각하는 게 엔지니어잖아요. 그러니까 어, scientist와 엔지니어의 차이가 거기에 있고, 그러니까 어, 우리 라인이라는 회사는 엔지니어가 있는 곳이다 보니, 네, 그러니까 단순히 SOTA 모델뿐만 아니, 아, SOTA 모델을 모를 수는 없죠. 그 모델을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이해를 하고, 내가 지금 그 맞춰야 되는 requirement에 그걸 어디까지 적용을 하고, 그걸 적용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를 다 이해를 해야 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조금 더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
아, 저는 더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최적화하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실사용에서 쓸 수 있도록 하시는 과정이 있다. 그래서 잘 되는 것도 중요하고 속도도 중요하고, 그죠? 네, 오늘 많이 또 배워갔습니다. <laughs> 자, 앞에서 좀 더 얘기를 하긴 했는데요. 이렇게 계속 바뀌, 바뀌는데 요거를 그 최전선에서 지금 일을 하시고 계신데요. 어떻게 따라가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 열심히 이게 따라가기에는 거의 전력 질주를 하듯이 따라가야 되거든요. 학회가 일 년에 하나씩 한다지만 그 학회가 일 년에 한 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죠. 그래서 여러 개가 계속 열리기 때문에 무지 바쁘거든요. 그래서 이걸 전력 질주로 이제 마라톤을 뛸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이건 보통 이제 학교의 등대이신 교수님들이 지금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전략을 수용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clears throat> 그 엘엘엠 얘기 또는 브이엘엠 얘기할 때 큰 그림에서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좀 맥락을 잡아서 많은 기술들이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오다 보니까 이 전체적인 그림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그림을 파악하는 형태로 접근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게 나왔을 때는 놀라지 않을 정도로는 이렇게 따라는 갑니다만 이게 아 요건 뭐고 저건 뭐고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변화가 빨라서 조금 더 이렇게 한 발짝 물러서서 이렇게 숲을 보는 느낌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숲을 보려면 자기만의 또 기준이 좀 있어야 이렇게 선택해서 공부도 하고 따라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또 기본기 아닐까 싶은데, 네, 희찬님이 하셨던 기본기 닦는 법 있었나요?
아. 아, 이게 제가 학교에 있을 때는 네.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어떤 게 잘 맞는지도 모르다 보니까 그 제일 무식하면서 확실한 방법인 전부 다 해보기라는 느낌이었어요.
아, 전부 다 해보기.
전부 다 읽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 취향에 맞는 글, 이렇게 제목만 보고 아니 abstract만 보고 이렇게 딱 느낌을 받는 거는 좀 연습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부 다 해보기라고 하시는.
근데 그 연습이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많이 읽어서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아, 저희가 학회 말씀하셨는데 작년 맞나요? 작년에 경주에 그 언어학 학회 가셨을 때 저희가 같이 팔로우업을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자료가 붙어 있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교수님들이 뭔가 하시는 것 같은 흔적을 봤는데 단 한 줄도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laughs> 아니 뭔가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단 한 줄도 이해할 수가 없다. 이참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렇게 포스터처럼 막 붙어 있는 게 뭐를 나-, 나타내는 건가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뭘 나타내는 건가요?
아, 그 보통 학회 자리가 그 학생들이 이제 어, 나 연구 이렇게 해가지고 자랑해야지 이런 자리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자기 거를 다 읽으려면 그 이게 아예 비슷한 장르를 하시던 분들은 이렇게 때, 대충 봐도 알지만 근데 그 보통 장르라는 게 넓 다양하잖아요.
네. 그렇죠. 다양하니까.
그래서 학회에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도 한 번에 설득시키려고 이게 요약을 하는 그 다이제스트 같이 뽑는 게 이제 포스터입니다.
그래서 그걸 잘하시는 분들 거를 보면은 진짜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쭉 봐도 그림이랑 예, 되게 잘 되고, 그게 아닌 경우면 이제 아, 뭐라는 건지 한참 봐야 되고 논문 찾아봐야 되고 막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그게 약간 자신의 어떤 연구 성과를 이렇게 딱 다이제스트로 뽑아놓은. 네.
한눈에 볼 수 있게.
네.
예, 예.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꾸준하게 학회도 가시는 거를 제가 제 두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laughs> 네, 오늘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회사에 오셔도 저희 같이 이렇게 학회도 가고 네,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아까 특이점 얘기하면서 조금 무섭다 막 이렇게 하셨는데 어쨌든 에이아이로 정말 가득 찬 이런 세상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 다들 좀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
저는 <laughs> 일단 일단 AI 쪽이 계속 발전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흐름이 멈출 생각을 안 하잖아요.
안 하죠.
계속 빨라지고 다 잘 될 것처럼 다 잘 되는 분들 늘어나고 하고 있다 보니까 그 뭐 다 안 된다고 하면 이제 너무 비관적인 생각이고, 뭔가 계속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던 부분들의 영역에 많이 에이아이가 들어올 텐데 에이아이가 들어오지 못하는 부분들, 어떤 그 사이사이들이 저희가 있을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직접 에이아이가 들어왔던 적이 없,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는 아직 모르는데 그런 자리가 있다고 좀 바라보면서 찾아야 그런 어떤 희망적인 자리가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혹시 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아니요, 어, 저도 되게 전적으로 공감하는 내용이고요. 저는 그러니까 영화나 뭐 이런 약간 에스에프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 고전 문학 에스에프 같은 것도 보면 이 상황에 대해서 이미 옛날에 똑똑하고 상상력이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이렇게 그려놨거든요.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재밌는 건, 건 그 한 백 년 전 그때 그려놨던 게 이미 현실화 돼가는 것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걱정한다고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뭐 누구는 지금 이십일 세기 러다이트 운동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이미 러다이트 운동이 어떻게 끝났는지는 다 알고, 그리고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그 운동이 어떻게 비춰지는지도 다 알고 있잖아요. 그것도 하, 아예 이거를 그 챗지피티한테 물어본 사람도 있더라고요. 앞으로 이렇게 될 거 니네가 우리 그 다 뺐을 텐데, 어?
오, 네.
어, 야씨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던데, 걔가 되게 똑똑한 대답을 한 게, 그래도 사람의 창의성과 사람이 많이 가치를 가진 자본 남아있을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뭐 이, 이런 얘기를 챗지피티가 하더라고요. 재밌는 아이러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제 많아져서 걱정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상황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좀 더 이제 고민하면 좋지 않을까? 그, 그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이게 답을 내리고자 했던 것은 아니니까 각자의 의견을 좀 궁금해서 여쭤본 거니까 오늘 조금, 어, 영상이 끝나면 좀 여운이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 에이아이가 있는 그 빈자리에 <laughs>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래, 고민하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끝내기 전에요. 사실 이 아까 제가 대학생분들 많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어, 학교에서부터 쭉 공부를 하신 분, 그리고 중간에 그 모바일 개발 하시다가 바꾸신 분, 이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분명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장님께서 공부하시 다 이렇게 끝내시고 오신 입장.
어, 저 거기서 이분도 끝내고 오신 분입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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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저는, 저는 좀 오래 해가지고 <laughs>
저도 짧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어, 공부를 하는 게 좋다, 아니면 그 과정이 재밌다 하면은 할 만한 가치는 있어요.
어.
왜냐면 거기서만 배울 수 있는 게 있고 그런 환경에 이렇게 빠져서 보이는 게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논문 쓰는 사람들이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지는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긴 한데, 이걸 약간 자격증처럼 생각해서 가면 안 하면 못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흥미가 있다면 할 만한데, 근데 또 이게 한다고 했을 때 또 자리가 남는 건 약간 운이, 운도 좀 따라야 돼서.
아, 네네네. 커리어를 잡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죠?
그거, 네, 그것도 그렇고 학기를 한다고 했을 때도 자리가 또 이제 남는 게, 네, 그래서 이렇게 남들이 한다고 따라가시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으시면 재밌어 보이면 할 만한 가치는 있다.
아, 그런 자리. 네네. 네, 재밌어 보이면 할- 가치가 있고 추천할 만하다라고 하신 게 맞죠?
어, 네, 그 재밌, 재밌으셔야 해요.
네네네. 아, 재밌어야 된다.
그래서 어, 돈 많이 준다고 개발해서 딱 큰일 나는 것처럼, 아, 이게 어, 거기 유명하니까 가면 큰일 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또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 유머로 대학원생이 잘못하면 가는 거지 <laughs> 대학원, 대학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저도 되게 천님 말씀하신 거랑 거의 비슷한 스탠스긴 한데요. 그러니까 가면은 거기서만 배울 수 있는 게 있는데, 그러면 그거를 꼭 거기서만 배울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면 그건 또 아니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사에 와서 회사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충분히 할 수 있고, 결국 따질 수 있는 건 그러면 단위 시간당 어느 쪽이 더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느냐의 차이인데, 본인이 이제 좀 더 그러니까 진취적이고 성장 의욕이 강하면 굳이 그 강제적으로 내 그 흐름에 나의 몸을 맡겨서 거기에 따라갈 필요가 있느냐는 생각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학교에 되게 오래 있었기 때문에 약간 부정적인 게 좀 강한 편이긴 한데 <laughs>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근데 오히려 그 시간 동안 회사에 있었으면 더 빠른 성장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고요. 그, 근데 이제 그거는 개인에 따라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예. 개인이 잘만 한다면 뭐 사실 학교를 가든 회사를 오든 그건 사실 그닥 중요하지 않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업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뭐 제가 AI 쪽은 아니고 모바일 쪽에 있을 때 면접을 굉장히 많이 봤지만, 학위가 있다고 해서 면접에 도움 됐다고는 생각한 적 없어요. 네. 그 학위가 있으면 그만큼 뭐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깊이, 깊이 있게 물어보지 않을까요?
튜닝을 잘해야 돼요.
그렇죠.
응, 응.
예. 그 이, 학 석사를 했다고 하면 적어도 이 년이란 기간 동안에 자기만의 무언가를 쌓을 기간인데 그게 탄탄히 있지 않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 분야에서 일할 때 뭐 나름 필요한 스킬이라고 하면 이제 논문을 좀 볼 수 있는 스킬이 있으면 좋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하지만 제가 오늘 너무 챗지피티 좋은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챗지피티한테 A 논문과 B 논문을 비교해서 뭐가 다른지 비교해줘 하면 그것도 요새는 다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회사 와서 논문을 읽는 거를 익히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뭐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네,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는 개인의 선택에 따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사실 이 분야의 선배님들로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네, 그런 질문들이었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촬영을 이렇게 했는데요. 항상 끝내기 전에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좀 촬영 소감 짧게 부탁드립니다.
아, 소감이요.
네. 네.
떠오르는 거 먼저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가 조명이 되게 따, 따가운데요.
아우, 따가워요. 좀, 좀 줄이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아, 그 아, 여기서 계속 촬영하시는 분들이나 이게 그 노고를 좀 많이 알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게, 예.
네.
크게 해야겠어요. 노고를. <laughs> 아, 네, 노고.
노고라고 이렇게 크게 얘기하셔가지고
뭐 저는 처음에 시작했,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벌써 두 번째, 아, 아마 기획으로는 이번이 세 번째인데, 아, 그런가요?
상단에 아마 뜰 거예요. 나오셨, 나오셨, <laughs> 나오, 나와, 나오셨다는 영상 뜨실 거예요.
세 번? <laughs> 예, 그 전혀 상관없는 <laughs> 주제로 또 나오게 됐는데, 예, 좋네요. 네, 또 불러주세요. <laughs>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좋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재밌었고요. 처음에 저도 이, 이 분야를 잘 모르니까 궁금해서 섭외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섭외하기 너무 잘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